부정선거 문제를 저희는 이 년 이상 아주 꼼꼼하게 다뤘기 때문에 지금은 의심을 하나도 안 합니다. 너무나 명백하기 때문에. 이렇게 너무나 명백한 부정선거에 대해서 대법원이 아니라고 말했어요. 여러분, 이제부터 우리가 정신을 똑바로 차려야 되죠. 여러분, 왜 이런 일이 벌어집니까? 오늘은 어 제가 해석하는 것을 말하겠습니다. 지금 정권이 바뀌었어요. 저는 이제 선관위 사무총장이 박찬진이 될 거라고 말했었어요. 아마 됐을 겁니다. 전남대 사학과를 나온 팔이 학번이죠. 저는 여러 차례 말했지만 한국은 세력을 세 가지로 나눠서 봐야지 헷갈리지 않는다. 하나는 국민의힘을 차지하고 있는 어 소위 말하는 딥스라고 하는 전통적인 엘리트, 다국적 기업의 지지를 받는 엘리트가 있고, 소위 말하는 전향주사파가 있고, 그리고 또 반대로 또 한 세력은 그 전향하지 않은 주사파, 종북 주사파 포함해서 예전 전대협 주사파, 공산주의자들 계열, 그 두가 두 세력을 나눠봐야 되고, 적어도 부정선거에 관해서는 이 두 세력은 하나다. 차별금지법에 관해서도 두 세력은 하나다. 그럼 우리는 누구인가? 우리는 표 한 장씩, 부정선거가 아니라면은 우리 의사가 좀 관철될 수 있는 표 한 장씩 가지고 있는 힘 없는 사람들이죠. 국민 권력. 국민 권력과 두 개의 엘리트 권력이 지금 싸우고 있는 이 시대인데, 여러분, 현상적으로는 우리가 너무 힘이 없어요. 힘이라고는 투표하는 것과 댓글 쓰는 것 정도네요. 이것도 좀 있으면 댓글도 이제 탄압을 받겠죠. 우리가 누구랑 싸우고 있습니까, 여러분? 이제 고민을 해야 됩니다. 많은 사람들이 지금까지는 이런 문제를 음모론이라고 말을 했어요. 음모론. 저도 음모론적인, 쉽게 말해서 입증이 어려운 문제에 대해서는 가능하면 말하지 말자라는 입장을 갖고 있어요. 심지어 부정선거도 처음에는 저는 아, 부정선거라고 말하는 것은 너무 섣부르지, 나는 아니라고 생각한다, 이런 식으로 <laughs> 포스팅을 한 사람이거든요. 증거가 나오기 전까지는. 마찬가지로 음모론이라는 것은 틀렸다는 의미가 아니라 입증할 단계가 아니라는 뜻이죠. 저는 아주 오랫동안 많은 음모론의 주제가 되어왔던 프리메이슨이라든지 뭐 일루미나티라든지 삼극위원회 이런 문제들에 대해서 저는 얘기하지 말자라는 입장이었어요. 근데 요즘에 제가 조금 다른 얘기를 하기 시작하는데, 우리가 만약에 그런 것들에 대해서 음모론은 마치 전설의 고향처럼 입증도 어렵지만은 믿기, 믿기지도 않는 그런 것들이 많기 때문에 좀 멀리 한다 하더라도 적어도 우리가 이건 좀 생각해 볼 수 있다라는 것은 확실히 있어요. 그 중에 이제 늘 얘기가 됐던 삼극위원회 얘기를 많이 해왔는데, 삼극위원회는 이 마크 자체를 가지고 육육육 표시다 이렇게 주장하는 그런 음모론들이 있어요. 뭐 그렇게 주장할 수도 있고 하지 않을 수도 있기 때문에 저는 그런 얘기를 하고 싶지는 않아요. 그런데 이 삼극위원회라는 이 시각 자체, 왜 이게 문제가 되는지 이 시각 자체를 우리가 오늘은 시작하면서 좀 알아둘 필요는 있습니다. 왜냐하면 기본적으로 삼극위원회라는 것은 한국에서는 이제 홍석현 회장, 왜냐하면 이 아시아 태평양 지부의 부회장을 맡고 있기 때문에 이 홍석현 어, 중앙홀딩스 회장을 중심으로 이 삼극위원회를 보고 있는데, 만약 여러분들이 지금까지는 관심이 없었던 이 삼극위원회를 지금 좀 관심을 가져야 한다면 간단하게 몇 가지가 있습니다. 이 삼극위원회 같은 이런 시스템, 이 시스템은 극강의 엘리트 시스템이다, 이렇게 생각하셔야 됩니다. 말하자면 보통 선거의 세계라는 것은 우리가 던진 표가 어떤 결과가 돼, 돼서 돌아올지 모르겠다. 우리는 일단 뭐 한 표 던진다. 내가 안 나간다고 해서 결과가 바뀔 것 같지는 않지만 일단 나는 간다. 이런 관점으로 정말 작은 코 묻은 권력 하나 들고 있는 것이 보통 선거의 세계거든요. 근데 삼극위원회가 상징하는 것은 이런 n분의 일로 나누어져 있는 이런 극약의 권력이 아니고요. 극강의 엘리트 세계죠. 다시 말하면 뭔가 뭐 아동 인신매매라든지 뭐 아동 강간이 이상한 아주 그런 상상을 불러일으키는 그런 거 말고요. 범죄적인 상상 말고요. 그냥 이 삼극위원회 같은 시스템이 지금 어 많은 차별금지법이나 부정선거 문제나 뭐 이런 많은 것과 결부되는 그 매개, 그 매개를 우리가 찾아, 찾을 때 핵심 키워드는 다국적 기업이라는 키워드죠. 큰 돈을 움직이는 세계죠. 왜냐하면 이 다국적 기업은 결국은 주식이라는 형태를 통해서 운영이 되고, 그 주식은 많이 가진 사람이 어, 많은 권력을 갖는 그런 세계입니다. 삼성 이재용이나 저나 한 표를 갖는 세계는 이 정치, 자유민주주의 정치의 세계에서 존재하는 이 보통 선거밖에 없는 거죠. 우리가 지금 처해 있는 이 시대는 바로 그런 의미에서 보통 선거의 위기로 규정할 수 있습니다. 한 사람 한 사람의 이 권력이라는 개념이 이미 무너졌다고 가정한다면 이미 이 세계는 그런 한 표 한 표가 만들어서 권력을 형성하는 그런 세계는 없다. 그건 순진한 얘기고, 실제는 거대한 숨어있는 엘리트 권력이 움직인다. 이렇게 말할 수 있죠. 제가 오늘 이 삼극위원회 얘기를 시작하는 것은 이제 우리가 너무 순진하면 안 된다. 순진하면 권력을 다 뺏긴다. 이렇게 이제 보기 때문에 이제는 평화를 누려왔던 순진한 사람들도 이젠 좀 깨어나자, 이런 의미입니다. 지지난주인가요? 우리 그 브이오엔 뉴스에 저명한 분이 한 분 찾아왔습니다. 아시는 분은 다 아실 수 있는데 그분과 한참 얘기를 하다가 제가 질문을 드렸거든요. 제가 그분과 세 시간 이상 대화를 나눴는데 그날 나중에 이런 질문을 드렸어요. 선생님 뭐 하버드 박사 논문을 프리메이슨을 쓰셨더라고요. 그랬더니 그분이 대답이 이래요. 내가 프리메이슨으로 박사 논문을 쓰게 된 그 계기는 러시아사를 전공하면서 인텔리겐차에 대해서 탐색을 하는 과정에서 선택을 한 것이다. 그 인텔리겐차, 의 역할에 대해서 한번 규명을 해보자, 이런 관점에서 시작을 한 것이다. 그리고 실제로 그분 말씀이 나는 삼극위원회 Trilateral Commission의 어, 한국 그 멤버로 십 년 정도 함께 했던 사람이다. 그래서 사람들이 많이 그 삼극위원회 Trilateral Commission이나 프리메이슨을 어, 지나치게 음모론적으로 보고 많이 의심을 하는데 어, 지적으로 탐색해 가면 그 역할 같은 것들이 다 이해가 가능하다, 이렇게 말씀을 하셨고요. 어, Trilateral Commission 삼극위원회에서 하는 형태라는 것이 글로벌 아젠다, 국제적인 아젠다를 아주 열심히 맨날 며칠 이렇게 토론하는 것이 기본이다. 사람들이 의심하고 있는 것에 대해서는 다 사실이 아니라고 말할 수 있다. 이런 맥락으로 제가 얘기를 들었어요. 제가 그런데도 불구하고 지금 이 얘기를 꺼내는 것은 한 가지는 확실하다는 것입니다. 이 삼극위원회나 아니면은 다보스 포럼이라든지 이런 세계는 말 그대로 많은 주식을 갖고 있는, 말하자면 거대한 그 돈의 세계, 금융의 세계, 삼극위원회를 만든 사람 자체가 스탠다드 오일의 아마 그 가족일 거예요. 세계의 석유를 장악하고 있는 그 집안의 아들이 만든 걸로 알고 있습니다. 엄청난 그 다국적 기업, 돈의 세계를 관점으로 본다면 이 다국적 기업 또는 거대한 자본의 세계에서 가장 우습게 생각하는 것이 보통 선거죠. 감히 어떻게 저런 무일푼의 무지랭이들과 우리 같은 상상을 초월하는 거부를 갖고 있는 사람들이 같이 취급되느냐. 전 이번에 그 북한 인권협력대사가 된 이신화 교수, 고대 이신화 교수도 이제 삼극위원회 멤버 중에 하나인데, 그 삼극위원회 멤버의 상당수는 제가 또 개인적으로도 알고 있는 분들이 꽤 있어요. 삼극위원회 그 분들을 한 분 한 분 만나보면 우리나라에서 가장 좋은 집안에 가장 좋은 학벌에 여성들은 미모가 있어야 돼요. 옛날 나경원 의원처럼 어머 태어난 수고만 하면 되는 정말 어마어마한 그런 그 엘리트가 대부분이거든요. 근데 이 사람들의 특징이 뭐냐면 회의를 공개하지 않는 거죠. 우리끼리만, 우리끼리만 세상에서 가장 중요한 아젠다를 다룬다. 이게 핵심이죠. 말하자면 제가 하고 싶은 말은 이겁니다. 어떤 나라든 어떤 세계든 의사결정을 할 때 좀 진지하게 하고 좀 비공개적으로 하는 그런 세계가 있죠. 불가피하게 있습니다. 그걸 부인하는 게 아니거든요. 그런데 그 세계만이 있는 것이 아니라 정말 오픈되고 공개적이고 누구든지 의견을 개진할 수 있고 그런 세계가 또 공존하죠. 어느 것이 더 우월한가라고 얘기를 한다면 우월한 개념은 없지만 같이 가기는 하겠죠. 그런데 둘 중에 하나만 이렇게 택한다고 할 때 그 택할 수 있는 권리, 권한이 만약에 하나님께 있다면 하나님은 민중의 편이다. 보통 선거의 편이다.
왜냐하면 그 보통 선거를 통해서 사람들이 표를 던져도 선택은 하나님이 한다. 이게 제가 갖고 있는 신앙이거든요. 그러니까 제가 갖고 있는 신앙과 같이 의견을 뭐 일치하지 않는 분들도 엘리트가 이 세상을 지배하고 엘리트가 이 세상에서 가장 중요한 아젠다를 설정하고 하는 것이 일견 옳아 보이지만 틀릴 수도 있다. 이제 이걸 우리가 알지 않으면 앞으로 이 무시무시한 부정선거 투쟁은 할 수가 없는 거죠. 소위 말하는 삼극위원회와 같은 이 다국적 기업의 눈, 금융과 언론과 음, 지식, 말하자면 러시아의 인텔리겐차처럼 특수한 지식인 이런 개념, 그걸 장악한 그 세력, 이런 사람들의 눈으로 보면 그들이 설정하는 아젠다가 다 맞겠지만 우리같이 가진 거라고는 선거권밖에 없는 그런 어, 이런 뭐 극소 권력의 사람들은 이 세계를 어떻게 저항할 수 있습니까? 이제 이런 전략을 짜야 되니까요. 지금 우리가 얼마나 심각한 얘기하는지를 몰라요. 그래서 심각하게 들어야 됩니다. 저는 이제 민경욱 의원께서 이제부터 우리가 투쟁을 한다 이렇게 얘기를 했죠. 어, 투쟁을 하려면 이제 윤석열 대통령이 수사를 해야겠죠. 윤석열 대통령은 과연 삼국위원회 한국 지부와 같은 한국의 딥스, 이들이 택한 대통령이라는 얘기를 많이 듣는데 이들이 윤석열 대통령을 청와대도 입성하지 못하게 했다. 제가 이렇게 얘기를 했죠. 그러면 윤석열 대통령이 이제 이들과 싸워서 승리할 수 있느냐. 윤석열 대통령이 지금 경찰의 저항을 보면 알겠지만은 전방위적인 이런 그 저항에 노출되어 있는데 오 년 동안 제대로 권력을 이렇게 어, 장악을 해서 치리에 성공할 수 있느냐, 이런 입장을 봐도 그렇고 결국은 이제 무시무시한 권력투쟁 한가운데 이제 우리가 들어왔어요. 그럼 여러분들은 이제 브이오엔 뉴스를 보는 분들은 어차피 우리는 뭐 초계보다 못한 <laughs> 권력을 갖고 있는데, 제가 이 자리에서 말씀드리는 것은 저희가 힘이 있습니다. 힘이 셉니다. 힘이 없는데 어떻게 우리 같이 이렇게 뭐 조회수 얼마 되지도 않는 방송을 정지를 시키겠어요? 우리의 이 보이스가 작아 보이지만 강력하다는 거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힘이 있다라는 것을 확신을 하고 이제 같이 가봐야 되는데, 삼극위원회 얘기를 했지만 그때 이제 그분하고 십 년 동안 멤버였고 십 년 이상 멤버인 분하고도 제가 개인적으로 잘 아는 분들 몇 분 계세요. 이분들이 겉으로 이렇게 봤을 때는 지극히 멋진 분들입니다. 아주 거부고 그다음에 뭐 대부분 다 서울대 출신이에요. 여성들은 기본적으로 굉장히 미모가 있고 집안이 있고 이 공통점입니다. 보고 있으면 참 끼어들지는 못하겠네 이런 생각이 드는데, 세상에서 가장 잘난 사람들의 모임이라는 것이 있죠. 사실 프리메이슨도 그런 개념이거든요. 그래서 프리메이슨 센터에 가보면 세계에서 가장 위대했던 존재들을 골라서 이렇게 전시를 합니다. 사진을 걸어두고. 우리는 나약한 존재, 작은 존재, 뭐 장애도 좀 있고 대학은 못 갔고 뭐 말하자면 평생 어, 일용직 노동하고, 야, 그런 사람들도 전부 다 다 표 하나씩을 들고 있네. 엘리트가 보기에는 기분 나쁠 수 있죠. 어쨌든 지금 우리가 이렇게 근본적인 두 개의 권력이 마주치는 시절을 살아가고 있다는 것을 알아야지만 아주 구체적으로 차별금지법을 우리가 맞설 수 있고 부정선거 문제를 해결할 수 있습니다.